꿈을 기록해 보겠습니다. 꿈속에서 우리 집 방이 어, 투룸, 어, 투룸이요. 우리 언니인지 엄마, 아니 엄마는 아니고 언니인지 남편인지가 애들 놀아준다고 수영장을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내가 서보자니 허리까지 물이 가득 찼어요. 허리까지. 그래가지고 내가 깜짝 놀랐습니다. 저기 집에 콘센트가 다리 높이에 있거든요. 그 종아리 높이에. 지금 지, 물, 물이 지금 콘센트에 지금 다 있다. 이거 어떡하려고, 사고, 사고 나면 어떡하려고 이렇게 하냐. 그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이제 어 그게 나는 항상 꿈속에서 이성이 작동해. 그래가지고 꿈, 무의식의 세계를 방해를 합니다. 항상 이렇게. 그게 뭐냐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성령 안에서 어, 성령이 이제 어, 물을 물로 비유하잖아요. 물로. 그래가지고 발목까지 차는 영혼이 있고, 어? 머리까지 차는 영혼이 있고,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럼 지금 나의 상태는 절반이란 말입니다. 절반. 애들이 기뻐가지고 막 그 안에서 수영치고 다 그냥 난리가 나는데 나 혼자 빨리 물을 빼야, 빼놔라 이렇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느 순간에 근데 이제 또 콘센트를 걱정한다는 것은 또 그 나름의 어떤 사명감, 내가 보는 내가, 내가 나만 볼 수 있는 어떤 지각 이런 것을 또 말하는 거예요. 왜냐면 콘센트가 이제 불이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불, 불을 항상 염두에 두는 어떤 사명자의 어떤 지각이다 이거야. 어, 이 동시에 이제 해석이 되죠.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제 어느 순간 보니까 물이 다 빠져있고, 어, 백사장처럼 바닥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 놀아, 누워가지고 또 놀아주더라고, 얘들하고. 신나갖고. 어, 그 다음에, 어, 내가 이제 집이 굉장히 넓은데 마치 방이요, 마치 정원처럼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티비를 찾는데 티비가 저쪽 언, 마운트, 어, 작은 이제 언덕 숲 바, 이제 밖으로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가 있어요. 전선을 따라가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이게 왜 여기 있나를 조금 돌려봤어. 조금 돌려놨어 내가. 그랬는데 이제 문제적 동생이 출연합니다. 내 동생. 걔는 걔가 꿈에 나오면 아주 꿈자리가 사나워. 걔가 이제 나, 나의 어떤, 어, 내가 이제 몸, 몸이 불편해가지고 이제 몸을 이렇게 마사지하고 있었습니다. 예, 몸이 좀 불편해서. 그랬더니, 어, 걔가 자기식의 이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사람을 이렇게 비웃은, 비웃어요, 나를. 그러면서, 아, 우리 언니는 굉장히 음흉하구나, 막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예. 그래가지고 내가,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같이 생활했기 때문에 바디랭귀지가, 어? 알아지잖아요. 그래서 내가, 야, 너 지금 뭐하냐? 눈깔 똑바로 떠라, 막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너 눈깔 똑바로 떠. 뭐, 왜 그러는데, 왜? 도대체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랬더니 또 대답을 안 해. 걔는 항상 이제 자기의 그, 그러니까 바디랭귀지만 해. 이 말, 말을 안 해, 말을. 응.
그러니까 이제 말을 하면은요, 그것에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그러면 후속 조치가 따라, 따라오잖아. 그게 싫은 거야. 그러니까 회피성 인격 장애지, 말하자면. 어? 나르시스트 플러스 내현 나르 플러스 회피성 인격 장애. 그 내가 걔가 이제 말을 하면 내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자기는 자기 세계에서 그거를 확신을 하고 있어요. 자기 세계에서. 어? 야, 그래가지고 나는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항상. 응? 이렇게 오해가 좀 많은 편이야, 걔는. 그래가지고 동네방네 내 흉을 보고 다녀. 있지도 않은 흉을. 어? 엄마에, 엄마한테 맞았으면 맞았다고 흉 보고 막. 어? 좋은 거는 얘기를 안 해. 그리고 내 물건도 꼭 어디서 찐따년이 어디서 제일 좋은 거 있으면 훔쳐다가 언니 거 훔쳐다가 상납을 해, 상납을. 나는 그런 인생을 살아본 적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 얼마나 내가 걔를 보면 한심하고 걔는 또 나를 보면 또 한심하대. 어? 친구도 하나도 없다 그러면서 언니가 아니 친구가 마음이 맞아야 친구를 하는 거지. 니처럼 뭐 상납해가면서 그게 친구 관계냐? 어, 너무 이상해 진짜. 응? 그러니까 얘는 어 말하자면은 나를 아주 어 그러니까 평가절하를 해요. 항상 언니를. 그러므로 이 나르시스트의 한 특징이잖아요. 평가 자, 상대방을 평가절하함으로 인해서 자기가 높아지는 착각을 한단 말이야. 근데 왜 자기 거 가지고 상납하지 왜 내 거 가지고 상납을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잖아. 그러면은 기억을 또 조작해요. 진짜 위험한 수준까지 갔어요, 얘는. 기억을 조작해서 자기는 그런 일을 한 적이 없대요. 한 적이 없대. 와, 환장하는 거지. 참, 이 정도 되면 어떻게 관계가 유지되겠습니까? 어? 근데 이제 어, 그쪽에서 먼저 단조를 하더라고. 고맙게. 어디까지 얘기했나? 어. 그러고 그랬, 그랬는데, 어, 그 다음에 어, 내가 멸치, 멸치를 먹고 있었어요. 멸치를. 그러다가 이제 우리 아들 주려고 밥그릇에다가 이제 멸치를 쏟았어. 쏟는데 어, 대건이가 나오더라고. 어? 마, 마른 생선 한 손, 손, 손바, 손가락 반만한 게 탁 들어가더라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아, 이, 좀 이따 뭔지 한번 확인해 보자 그랬어요. 그런데 장소가 그 밥그릇은 그대로 있는데 장소가 갑, 갑자기 시, 시장 돗대기판으로 바뀌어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밥그릇이 갑자기 어느 여자, 그 여자가 누구냐면은 시민, 시민운동가인가, 시민운동가 이름을 잊어버렸어. 단발머리 한 여자. 에, 응? 그, 그 여자 아, 아들이 군대 간다는 몇 년 전에 내가 이제 거기도 쪽냈거든? 근데 그, 그 여자가 자판을 하고 있는데 그 테이블에 우리 밥그릇이, 어? 장소가 바뀌자마자 그, 그 장소가 돼버렸어. 그랬는데 그 여자가 거기다가 우리 아들 주려고 내가 했는데 글쎄 어떤 여자가 와갖고 그거를 먹고 싶다 그러니까는 갑자기 거, 거기다가 물을 말아갖고 그 여자를 주는 거야. 파, 그 여자한테 주는 거야. 그래서 내가 깜짝 놀라갖고 아니 이거 파는 거 아니고 우리 아들 주려고 내가 지금 이렇게 한 건데 당신이 뭔데 이 여자를 주냐. 그랬더니 나를 한번 쳐다보니 그냥 무시하고 가버려. 그래가지고 내가 이 여자한테 아니 이거 내가 우리 아들 주려고 그런 건데 당신이 먹으면 안 되는데 벌써 이제 자, 자기가 이제 숟가락 놓고 막 찜을 해버렸어. 그래가지고 이 여자가 그 아까 그, 그 여자한테 상의를 하는 거야. 이렇게 되면 내가 어, 돈을 지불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그 여자가 한다는 소리가 아유 뭐 그까짓 거 가지고 돈을 받겠니. 그, 그, 그 말에 나는 또 더 열받아. 나는 반항 아니야. 반항아. 어 이것들 봐라. 내, 남의 물건 가지고 지들끼리 흥정을 하고 지랄이네. 그래가지고 내가 안 되겠어. 돈을 받아야 되겠어. 이렇게 작정을 하고 있었는데 꿈이 깨버렸어. 아니 거기 내가 우리 아들 주려고 내가 멸치를 쏟으니까 글쎄 대건이가 나왔잖아. 그 내가 체킹도 못했는데 어? 세상에 무슨 꿈에 이런 꿈이 다 있는지. 뭐, 뭐 밥그릇 뺏긴다는 건가? <laughs> 어 굉장히 불편해. 어? 나는 그냥은 못 넘어갑니다. 예. 꿈이라도 그냥은 못 넘어가. 마치겠습니다.